예, 안녕하세요. 예, 반갑습니다. 도경천약사입니다. 예, 조금 전에 제가 어, 내방객이 왔을 적에 초사원을 던졌을 적에 어떤 말을 던지 말을 안 하더라도 어떤 말을 던져서 그 사람의 의중을 예, 맞히는 것을 이제 말씀드렸어요. 요번 시간에도 어, 거기에 이제 비슷한 거 하나 더 해보고 어, 또 좋은 내용 자료가 있으면 또 해보고 예, 계속 반복적으로 해봐야 돼요. 그러니까 저도 이렇게 쓰고 어, 이렇게 강의하면서 저도 어, 하나하나씩 배워가는 거거든요. 아, 그래서 이 괘를 낼 적에는 열심히 이렇게 써야 돼요. 어, 그냥 이거 눈으로만 눈으로 보는 것도 중요하지만 계속 써봐야 돼요. 맨 처음부터 처음부터 이렇게 뭐 붕붕 날르고 뛰고 그런 사람 한 명도 없어요. 우리가 애가 어, 태어났을 적에 수천 번을 넘어져야 아장아장 걷는 거예요. 예. 그런 다음에 걷고 또 뛰고 그런 다음에 날뛰고 그러는 거지. 맨 처음부터 잘한 사람 한 명도 없어요. 예. 무당무속인이라고 뭐 신이 내려받았다 저기 뭐냐 신분이 줬다고 해갖고 물론 뭐 영검으로 점사는 탁탁탁 잘 볼 수는 있어. 음. 뭐가 어쩌니 어쩌니 저도 한때 그런 일이 있었으니까. 예. 근데 그렇게 해서 무슨 일을 이제 해, 해야 된다는 얘기야 이제는 결론적으로. 어. 뭐 원인이 있으면 풀어줘야 되잖아. 어, 아프면 치료해줘야 되잖아. 의사 의사한테 이제 간단 말이야. 내가 배가 아파서 내과에 갔어. 그럼 진단 내려갖고 어 이거 배 탈났습니다. 예, 식중독 걸렸습니다. 라고 하면 그거 치료를 해줘야 될 거 아니야. 어. 그러듯이 그 치료를 해주는 게 그게 목적이란 얘기지. 무당 무속인도 점사를 내렸으면 점사 잘 보는 사람들이 있지만 어 이렇게 뭐 때문에 왔는지 잘 내리지만 그거를 해결해 줄 수 있는 게 그게 진짜의 그 어, 기술이다, 테크닉이다. 예. 그거는 하루아침에 이루어지질 않는다. 어. 그래서 이 사주명리학 공부하고 이 점술학 공부하시는 분들도 어, 뭐 별의별 상담 다 나눌 거예요. 어, 별의별 상담. 뭐 이 정신이 이렇게 이상해서 막 그 뭐냐 어 이런 거 잘 본다고 해서 왔는데 이게 어떻게 씁니까? 라고 얘기를 한단 말이야. 정신이 막 이상한 짓도 하고. 그러면 어 귀문관살에 뭔가 모르게 어 그게 눈에 보인다는 얘기지. 어 지금 좀 뭐 신감을 뭐 이렇게 얘기하면 그거를 치료해 줄 수 있는 능력을 키워야 된다는 얘기야. 어. 그거를 그냥 아니다. 어. 이 사람 저 정신병원만 가라. 이렇게 얘기해서도 안 된다는 얘기지. 일단은 그 신병으로 온 거는 신, 신병의 그 선생이, 선생한테 가 치료를 받아야 된다. 아, 어, 그런 얘기를 또 이상하게 또 그렇게 얘기가 나왔습니다. 그래서 음, 이런 공부하시는 분들은 모든 걸 다 열어놓고 공부를 하셔야 돼. 아, 우리 무당무속인들도 어, 점사 잘 보시는 분들도 계시지만 또 반대로 어, 또 성거리, 예, 또 뭐 풀어주고 고 풀어주고 굿하고 이렇게 하, 이렇게 하는 것도 한 단계 한 단계 그걸 또 배워나가면서 우리가 힘을 키워야 된다는 얘기지. 예. 점사만 어, 몇 탈 났나 삼 탈 났나 해갖고 그걸 끝, 끝나면 우습잖아 그것도. 어. 근데 그거를 치료해 주려고 하려면 조상신이라 천신도 불러들이고 묘에 가서 뭐가 묘에 그 안에 어, 뭐가 탈났는지, 어, 뱀이 울울고 그러는지 뿌리가 칭칭 감는지 조상님이 이게 힘들어서 떠나려고 그러든지 뭐 바위가 눌러 있는지, 어, 봉분이 무너져서 그냥 힘든지 이 이런 이런 이치가 있어요. 예. 그런 거를 볼 줄 알아야 되는 거야. 어. 그 봤으면 원인을 알았으면 치료를 해줘야 된다는 얘기. 치료. 어. 이제 그런 거를 이제 이제 그 모르는 분들이 내가 그걸 모른다고 해서 자기가 배우지 않았다고 해서 어, 모르, 어렵다고 해서 남들이 하는 걸 그거를 시기하거나 질투하거나 어, 아니다고 비하하거나 어, 이렇게 해서도 안 된다는 얘기지. 어. 역지사지라고 누누이 제가 말씀드려요. 자기가 그런 상황에 어, 처했을 적에는 자기가 어떻게 얘기해 해명을 할 거냐고. 어. 맨 처음에는 그걸 모르고 그걸 나쁜 쪽으로 얘기했다가 내가 이제 그런 환경에 접어들었을 적에는 그거를 내가 그렇게 얘기한 게 이제 자기가 입으로 구업을 진 거야. 그 하늘에서 그게 너무 노하다 보면 안 줘. 그런 능력을. 음. 그런 능력을 줄 수가 없는 거야. 특히 무당 무속인이 자꾸만 말로서 더군다나 그냥 같은 무당 무속인끼리 이해도 못하고 어. 남이 하는 거 갖고 그냥 자꾸만 질투하고 시기하고 어, 내가 한 것만 최고다 그러고 어, 이런 식으로 몰아세워서 그게 그냥 언쟁이 일어나고 어, 그렇게 해서 결국은 그냥 음? 적이 되고 이런 경우가 비일비재하다는 얘기야. 어, 그렇기 때문에 남들을 항상 이해하고 남을 한 번 정도 생각을 하고 내가 남 칭찬 안 하면 입 다물고 가만히 있으면 되는 거야. 입 다물고. 어. 근데 그게 잘 안 되는 거야. 어. 그래서 이런 공부, 어, 또 특히 이 자연, 음양, 오행, 이치 공부, 어, 이 공부는 어떻게 보면요, 어, 가장 중요한 공부일지도 몰라요. 우리의 인간이 어, 어디서 나왔으며 어떻게 해서 지금 살아가면서 어떻게 해서 이제 가야 되는지, 어, 아주 중요한 공부란 말이에요, 이게. 그러니까 이, 이 공부하기 이전에 사람이 돼야 되는 거야, 이거 일단은. 무에서 이제 우리가 무에서 나왔단 얘기야, 무. 어, 무에서 나와서 여기에 이제 이제 하나가, 하나라는 점이 이제 이렇게 나와야, 나와야 이게 유라는 거지, 유. 어, 유. 이게, 이게, 이게 음이면 이게 양이 되는 거야. 어, 양. 여기 음양에서 이게 보이지 않는 기가 있어요, 기. 이 보이지 않는 기가 생성이 되면서 이 보이지 않는 생, 음에서 보이지 않는 기가 생성이 되면서 양이라는 거 하나, 하나라는 게 이제 나온다고, 하나. 어. 여기서 또 파생된 게 뭐냐, 목화토금수야. 어. 이런 인자, 이런 인자, 오행의 인자들이 다 모여서, 어, 과학의 문명, 과학이 발달되고 또 여러 사람의, 사람들이 다 흑, 흑인종, 흑인, 흑인종 다 이렇게 다르잖아. 백인종도 있듯이. 여기서 크게 나누자면, 크게 나누자면 여기서 과학의 문물도 일어나고 여기서 의료도 나오는 거고 여기서 의학의 발달이 나오는 거고, 어, 버드나무 같은 거, 뭐 미역 이런 거 채취해갖고 뭐 우리가 살잖아요. 어. 이게 이 속에서 우리가 살아가는 거야. 이 속에서. 어. 다양한 이제 다양한 걸 다 접하면서 그런 다음에 우리가 또 여기서 또 소멸이 되는 거야. 어. 또 무로 또 들어가는 거야. 무. 에이, 무. 무로 또 들어가는 거야. 이게 또 이렇게 반복이 되는 거야. 계속 이렇게. 음. 이게 뭐 원심반번, 뭐 원심반번이라고 하죠. 윤회라기도 하고. 예, 그렇잖아. 이게 자연의 이치를 제가 항상 생각하라 그랬잖아. 자연의 이치. 계속 돌아가는 거야, 이게. 예. 그래서 이게 노자님이, 예, 인법지, 예, 지법, 천, 음, 천법, 도, 도법, 자연, 음, 자연, 자연법, 무, 어, 자, 어, 도법 자연, 어, 도법 자연이지, 도법 자연, 어, 도법 자연, 어, 어, 자연, 법무, 요런 식으로 이렇게 지금 가는 거예요, 다 이게. 예. 자연 법무란 얘기는 없어요. 근데 제가 만들어 쓴 거예요, 그냥. 어.
이게 우리가 살아가면서 가는데 요거만 아는 게 아니라 어, 이 목화토금수 이 각종 신들이 있다고 얘기했잖아. 신, 신. 어, 목신, 화신, 토신, 금신, 수신, 물신, 예, 바위신, 토양, 토지신, 이런 신들을 우리가 공경할 줄 알아야 된다고 얘기했잖아요. 어, 무서운 줄도 알고 두려운 것도 알고 고마운 줄도 알고, 예. 이런 신들이 다 우리 모든 걸 다 창조해낸 거야. 어, 인간이고 뭐고 간에 만물의 모든 것을 다, 예. 다 창조해낸 거지. 예. 그러니까 무, 어떻게 보면 모든, 모든 이 살아있는 생물체들은 다 목화토금수 이 신에 의해서 우리가 좌우가 된다고 보, 보면 되는 거야. 어. 그러니까 자연을 공경할 줄 알아야 돼. 자연을 무서운 줄도 알아야 되고, 어. 공기, 물, 불, 예. 이런 거 물 같은 것도 위에서 항상 내리는 습성이 있잖아. 그래서 어, 사람은 이 겸손하고 또 곡식이 이, 이, 익으면 다 고개 숙이잖아. 많이 배우면 낮추고 수그리고, 우리 나이, 나이 드시면 이 꼬부랑 할머니가 되잖아. 그게 자연의 섭리야, 섭리. 예, 이치고. 예. 그러니까 많이 배우고 많이 이, 저장하고 많이 알수록 더 낮추란 얘기지. 음. 또 배워, 배움을 주는 학자들은 뭐 그렇다고 입 딱 다물고 살면 안 되지. 자기가 좋은 걸 배웠으면 후학들을 위해서 이렇게 가르쳐야지. 예, 많은 걸. 하지만 자기 주장이 다 옳다고 해서 너무 강하게 밀고 밀어가서도 안 되는 거야. 왜? 항상 음양의 조화가 다 있기 때문에. 어. 나쁜 것도 나쁜 게 아니란 얘기지. 나쁜 것도. 어. 도둑놈 있어야 판검사, 경, 경찰도 있고 국민이 있어야 대통령이 있다고 얘기했어요. 예. 그러니까 고마움을 알아야 되는 거야 항상. 어. 음과 양의 조치야. 이게 이치야, 이치. 예. 밤이 있으면 어둠이 있어야 돼. 항상 밤만 있어? 어둠만 있어도 못 살아. 태양이 있어야 되잖아. 항상 태양만 있어? 어둠이 있어야 돼. 또 사는 거야. 어, 껌껌해야 또 이게, 예, 우리가 살아가는 거야. 또 그게. 예. 항상 밝음만 있으면 어떻게 살아? 못 사는 거지. 예. 남자가 있으면 여자가 있는 거, 여자 있으면 남자가 있는 거. 그러니까 균형을 맞춰야 돼. 균형을. 어, 잘 균형을 맞춰서 가야 되는 거야 지금. 그래서 누구 제 얘기는 중요한 게 뭐냐면 이 세상에 귀하지 않은 게 없다. 다 귀한 거다. 어, 뭐, 모든 살아있는 생명체는 다 귀한 거야. 풀 하나도 귀한 거고, 어, 동물들도 다 귀한 거야. 동물들도. 어, 살아있는 생물체들은. 하지만 다 귀하다고 해서 안 먹을 수도 없는 거 아니야. 예. 하늘 내려준 것들 먹어야지. 예. 고맙게 알고서 먹으란 얘기야. 자연을 훼손, 훼손하면 그만큼 우리가 다 그 인과응보성을 우리가 받는 거야. 다.
그러니까 자연 고마운 줄 알고 자연 무서운 줄 알고 다 만들어주잖아 우리 인간들한테. 그 우리는 잠깐 빌려서 써. 잠깐 빌려 쓰는 거야. 차용해서 쓰는 거야. 자연에 의해서 목화토금수에서 음양 목화토금수에서 잠깐 빌려서 쓰는 건데 그거 써서 이 우리가 다 흙으로 돌아간다는 얘기야. 우리가 죽으면 흙으로 돌아가. 어. 그 물속으로 또 돌아가. 어. 저 세상으로 돌아가는데 그 영혼은 살아있는 거야. 영혼은. 그 영혼이 살아있기 때문에 이 음이라는 귀신, 이 영가들, 그런 영가들이 있기 때문에 우리가 제사도 지내고 차례도 지내고 그 거기서 탈이 나면 의사가 우리가 아프면 병원에 가서 치료받듯이 묘탈 산탈 동토 또 조상의 예? 또 처녀 총각 죽은 귀신들, 어, 특히 이 강해입니다. 처녀 총각 죽은 귀신들이 결혼도 않고 죽은 귀신들, 예, 또 객상 귀신들 목 매달아 죽고 억울하게 죽은 귀신들, 예, 수살귀 같은 거. 이, 이래놓으면 어떻게 하냐. 그걸 풀어줘야 되는 거야. 그게 바로 무당무속인이라는 얘기야. 그러니까 무당무속인이 다 푸냐? 또 그것도 아니야. 음. 그 공부를 해야 되는 거야. 푸는 공부를. 그러니까 이것도 험난한 길이에요. 그러니까 이것도 뭐 의사들도 다 똑같은 의사가 아니에요. 어. 종합병원에서 또 이름 나는 사람도 있고 개인병원에서 조그맣게 하는 사람도 있고, 어. 또 아무로 아무 짓도 못하고 또 의사 명분만 허물만 의사지 별로 못하고 또 딴 직업 하시는 분들도 계시고, 어, 그렇다는 얘기야. 유명세사 타는 사람도 있고 또 그 중에 또 못하는 사람도 있고 욕 얻어먹는 사람이 있고 구설수가 있어갖고 잘못 치료돼갖고 구설대 구속되는 사람도 있을 것이고 똑같은 거 어느 집단이든지 간에. 예. 어느 집단 똑같은 거. 무당 무속인도 마찬가지야. 그래서 그거를 보이지 않는 일을 해결하는 데 있어서 어, 굿했다고 해서 돈 들어서 했는데 그게 눈에 보이지 않는다고 해서 사기니 혹세무민이니 이런 얘기들이 많이 있어요. 사실상 그게 아니야. 어, 그것도 아무나 하는 게 아니라고 얘기했습니다. 그냥 다 자기 인연 따라서 어, 그 굿하는 그 선생들한테 찾아가는 것이고 또 그 사람이 또 그 몸주 신이 그 오는 사람의 그 조상들과 같이 사전에 어, 사인을 해야지만 해주는 거예요. 그냥 하는 게 아니라니까. 음. 근데 사람들은 그걸 몰라. 어, 많이 돈 들여서 했단 얘기야. 했는데 효과가 났는지 안 났는지 모르는 거야. 그냥 잠잠해지면 그게 효과가 나는 건데, 어, 막 발동이 돼서 막 이런 걸 또 잠잠하게 잡아주면. 근데 그것도 어, 우리가 뭐 위암 치료고 뭐 병이 중증으로 이랬을 적에는 한 번에 수술해서 치료가 안 되잖아요. 똑같은 거예요.
어, 돈, 돈 들어간다고 그냥 주변에서 뭐 잘못했니 어쩌니 이런 식으로 몰아가고, 또 신제자가 어, 신내림 받는데 멍충이니 말문이 안 터졌니 이래갖고 이건 또 사기굿이다 어쨌다 이런 식으로 또 몰아세우는 경우도 많이 있고, 저는 아직 큰 굿 해본 적도 없어요. 이게 여태까지 그런 공부를 해보니까 그렇더라. 어. 아직까지 저는 손님도 본 적도 없고, 어, 크게 물론 안 본 건 아니에요. 다 손님 봤지만 제가 어, 시원시원하게 한 것도 없고 시원시원하게 뭐 이렇게 어, 구들 크게 하고 뭐 이렇게 남들같이 이렇게 한 거 없어요. 저는 그냥 하늘에서 내려다 받은 그런 공부, 어, 무속인, 무당 무속인이 지금 이런 직업이고 이런 일을 하는 사람인데, 어, 이게 과거에 어, 잘못된 생각으로 편화, 폄하하면서 어, 깎아 내려가면서 어, 뭔가 천하다 이런 이 그런 속박을 받고서 이렇게 쭉 지나왔는데 그게 아니라고 저는 자꾸 어필한다는 얘기지. 어, 공부해보니까 그게 아니더라. 한 분야의 직업인이다. 한 분야에 또 공부하는 그런 학문이고, 어, 당당한 직업인이고 종교인이라면 종교인이고, 근데 왜 핍박을 받고 왜 업신여기를 당해야 할까? 어, 대한민국의 민주주의 국가의 한 대한민국의 한 사람이고, 어, 남들이 아무나 하지 못하는 그런 무당무속인인데 왜 숨어서 내가 살 이렇게 내가 왜 이렇게 숨죽이면서 살까? 어. 근데 과거에 그런 경험들을 내가 많이 받아봤단 얘기지. 예. 근데 지금 그렇게 하면 안 된다. 그렇게 생각해서는 안 된다. 어. 역지사지라고 얘기했습니다. 자기 자손이 그렇게 됐을 적에, 자기도 본의 아니게 그렇게 됐을 적에, 그때는 또 어떻게 할 거야? 어. 입으로 막 욕하고 막 업신여기 그러면 그 떡 벌이 가중돼서 받는 거야 자기가. 어. 그래서 그런 그렇게 하지 말아라. 저는 대접받달라고 대접해달라고 얘기한 것도 아니고 이 굿하는 것도 아무나 하는 게 아니다. 어. 그냥 자기 조상님들 그냥 편안하게 자기 조상님들에게 응, 차례상 차려듯이 그냥 차려드리면 되는 거예요. 어. 자기 부모 조상님들 원한 맺힌 귀신들 다 영가들 불러갖고 옷도 입히고 어, 잔치장 벌이는 거 팔순 구순 잔치하는 거 똑같은 거야. 어, 돈이 있으면 어, 국악인들 불러갖고 돈 연예인들 불러서 뭐 몇 억짜리 구, 몇, 억, 몇 억짜리 그런 행사도 하잖아. 똑같은 거예요. 있는 사람들은 그렇게 크게도 할 수 있는 거야. 어, 없는 사람들은 조그맣게 치성 드리면서 거기서 음식 달라고 하면서, 그러니까 자기의 예, 형편에 맞춰서 하면 되는 거야. 형편에 맞춰서. 어. 근데 일부 우리 무당무속 중에서도 어, 이 공부 좀 않고 어, 제대로 공부 않고 그냥 사리사욕 자기 욕심에 의해서 돈 욕심에 의해서, 물론 맞지, 조상이 탈나갖고 먹고 싶어도 어, 풀어달라 그러는 것도 그런 얘기들은 다 맞는 얘기지. 하지만 그거를 빚내서 어, 해서 이렇게 해라. 이건 또 내가 봤을 때 좀 잘못된 게 않았, 않았나 그런 생각이 좀 들어요. 그리고 한두 번 했으면 됐지. 그걸 계속 자기 돈 욕심에, 물론 여러 번 할 수도 있어요 분명히. 어, 경우에 따라서는. 예. 근데 자기 욕심에 의해서 그거를 계속 뜯어먹으려고 이런 것도 잘못되는 거란 얘기지. 그러니까 어느 집단이든지 혹세무민이 다 있다고 얘기했어요. 무당무속인들도 있어요. 그렇게. 뭐 어느 종교 집단은 없을 것 같아요? 다 있단 얘기야. 어. 세력이 큰 집단일수록 혹세무민이 더 크다. 저는 그렇게 보고 있는 사람이에요. 어. 그래서 이 무당무속인들도 언제 앞으로 인정받고 대접받으려 그러면 조금씩 조금씩 변해야 된다. 어. 인성도 좀 배워야 되고, 우리 특별하게 뭐 대학 뭐 무당 무속 불교 대학이든지 기독교 대학 없, 없으니까 그 이제 제자들이 자꾸만 나타날 거 아니야, 태어날 거 아니에요. 각 선생님들한테. 그럼 선생님들이 어 좀 제자들을 위해서 이제 변화를 줘야 되는 거야. 변화를. 어, 좀 깨우침도 많이 주고 욕심도 물론 열심히 잘하시는 분들 무진장 많아요. 제가 봤을 적에는. 예. 그 잘, 잘 못 가시는 분들은 빙상의 일각의 사실상, 예. 많이 줄어들었어요. 그게 옛날에보다 지금 많이 줄어들었어. 예. 저도 이렇게 얘기, 이렇게 떠들고 제가 이렇게 얘기하는 것도 저, 저는 뭐 잘, 잘, 잘할까? 어, 잘할까? 어, 저도 아직까지 배울 게 많아요. 말은 이렇게 하더라도 아직까지 배울 게 많고 더 내려놓을 것도 많고, 예. 사람이 또 언제 어느 때 위치가 또, 어, 바뀌, 바뀌게 된다 그러면 또 언제 그런 식으로 또 이렇게 변화가 될, 될 수가 있는 거야. 그래서 어, 극단적으로 딱 이렇게, 예, 막, 막 뭐라고 얘기를 못 하는 거예요. 저도 조심스럽게 얘기하는 거지. 조심스럽게. 어, 뭘 얘기하더라도. 어. 그리고 저 같은 경우는 그냥 지금 잘해보자. 우리 무당무속인분들도 어, 이제 나, 과거에 이렇게 좀 좋지 않는 피박도 받고 폄하된 그런 속에서 그 좋지 못한 이미지 속에서 우리가 지금 가고 있지만 이제 앞으로는 그런 시대가 아니다. 그러기 위해서 우리가, 우리가 먼저 변하자. 어, 다 기도도 열심히 하고 다 하시는 분들 얼마나 많냐고. 어. 하지만 좀 더 우리가 인정받고 대접받으려 그러면 어, 이제 앞으로 태어나는 그런 신제자들에게도 잘 얘기해주고, 어, 또 무당 무속끼리 무당이 맞니 무속이 맞니 하면서 서로 다 으르렁 으르렁 되지 말고 다 똑같은 얘기해요. 예. 조금 이해해주고, 어. 남들이 잘 되면 박수도 쳐주고, 어. 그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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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릇이니까 큰 것도 하는구나. 음.
아, 그런 그런이 되니까 큰 굿, 큰 굿 하는 거야. 일억짜리니 뭐 몇천만 원짜리니 큰 굿 하는 거야. 어, 자기는 그런 단계가 아니기 때문에 어, 배워서 가면 그 단계가 갈 수 있는데 그 단계 배우기 전에 남 잘 하는 거 그거 갖고는 다 손가락질 한대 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어, 저렇게 할 필요도 없는데 어, 뭐로 저렇게 하느냐. 어, 조그맣게 치성해서 해도 얼마든지 풀 수 있는데 물론 맞는 얘기야. 다 맞는 얘기야. 그 얘기도 다 맞는 얘기야. 어, 어, 자기가 아니다는 그런 음, 무당무속인의 이 뭐냐 손가락질 받는 그런 사람들 퇴출시켜야 된다 하면서 자기가 소신껏 그렇게 얘기하는 건 있어. 하지만도 싸잡아서 얘기하면 안 된다. 이제 싸잡아서. 어. 그게 다 화살이 돌아오는 거야. 자기한테. 화살이. 적이 돼서 돌아와. 어. 그 얼마나 말이 무서운 거야. 어. 저도 그게 그렇기 때문에 말이 무서운 거야. 일어상이 통효통효하리다. 어. 구설자 화한 지면이 멸신지부라. 어. 그냥 이게 이게, 이게 예, 고소의 그 고사성어가 틀린 게 없어요. 다 맞는 얘기들이에요. 예. 말 한마디 그 중상함이 이렇게 살을 도려내는 것처럼 아프고 잘못하면 그 상대방의 아픔을 주고 어. 예, 이런 거란 말이야. 근데도 그냥 지금 이런 게 좀 저는 조금 아니다. 아, 저도 고쳐야 할 부분이 상당히 많다. 아직까지도 배워야 할 것도 많고. 예. 그래서 아, 요번 시간에 제가 어, 육효를 또 해보려고 그랬는데 어떻게 말이 또 이런 쪽으로 빠졌으니까 요거를 마무리 짓고 어, 다음 시간에 제가 또 어, 육효에 대해서 아는 만큼 음, 또 설명드릴까 해요. 예. 아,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